안녕하십니까. 로그 함수 첫 번째 시간입니다. 427번입니다. X가 0보다 크고요. 자연수 n에 관해서요. 가나와 같은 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f1x가 로그 2의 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 fn에 관한 관계식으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여기 보시면 f4의 16의 값을 구해서 우리는 로그의 값을 계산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f1x를 알고 있고요. 여기에 1을 알 때 우리는 f2를 찾을 수 있고요. 그러면 3를 알 때 4를 찾을 수 있고 우리가 차례대로 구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f1을 알고 있으니 나식에 <clears throat> 맞춰서 f2 먼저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의 2, f2의 x는요. 자, f1의 x 세제곱 한번 적어볼게요. f1의 x의 세제곱 더하기 f1의 x겠네요. 더하기 f1의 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f1이라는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x 대신에 x 세제곱을 넣고 x를 넣고 더하면 되네요. 한번 계산해 볼게요. 로그 밑은 2고요. 2의 x에 여기 밑에 3이 아니라 여기 세제곱이네요. x의 세제곱, 네, 세제곱입니다. 더하기 로그 2의 x 이렇게 되겠네요. 이 식은요, 우리가 로그에서 가장 기본적이지만 제일 많이 나오는 로그의 합이 있을 때 우리는 진수끼리 곱하게 되죠. 따라서 로그 2에 요 두 개 곱하면요, x의 4제곱이 됩니다. X의 4제곱이 되어서 우리는 자, f2의 x는요, 한번 f2 표시해 볼까요? f2x는 로그 2의 x의 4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f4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f의 3과 f의 4를 우리가 차례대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 식은 우리가 식을 조금 변형해서 앞으로 내려올 수도 있겠네요. 두 개 다 한번 적어놔 볼게요. 요 식은요, 4 로그 2의 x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나의 식에 따라서 우리는 f3도 선생님이 한번 구해볼게요. f의 3은요, 우리가 f2의 식에다가 f의 2의 식에 x의 세제곱과 f2의 식에다가 x의 식을 넣으면 되니까요. F의 3의 x는 바로 그러면 이번에는 로그 값을 넣어서 우리가 바로 계산해 볼 건데요. 여기서 우리는 f의 2의 x는 이 식에다가 x 세제곱과 x를 넣어야 되는 거죠. 바로 적어 보겠습니다. 얘는요. 그러면 로그 2에 네, 여기 자리에 x 세제곱을 넣으면요. 이 식은 x의 3제곱에 4제곱이니까 12제곱이 되고요. 더하기 그 다음 식은요. 로그 2에 그대로 적으면 되겠죠. X의 4제곱이 됩니다. 이 식을 간단히 하면 자, 요거 두 개도 우리는 로그끼리 더하기인데요. 진수끼리 곱하면 되죠. 그러면 로그 2에 x에 12랑 4를 곱하면, x의 12제곱이랑 x의 4제곱을 곱하면 위에 지수끼리 더하면 x의 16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뭐 규칙을 찾아서 우리가 f의 n제곱이라고 우리가 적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f4의 x를 구하면 돼서 여기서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네요. 끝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자, 만약에 4가 아니라 조금 더 큰 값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차례대로 적어 나가다 보면 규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 f의 4를 바로 적겠습니다. F의 4의 x는요. 네, 요 식에다가 우리는 f3의 x의 식에다가 여기 x 대신에 세제곱과 x를 넣어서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로그 2에 자, 여기에 값에 x의 세제곱을 넣으면요. 그러면은 x의 48이 되고요. 여기 16 곱하기 3 해서 48이 되고요. 그리고 더하기 뒤에 것은 그냥 x를 적으면 돼서 로그 2에 x의 16제곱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때까지 했는 거랑 마찬가지로 요 두 개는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정리를 하면요. 로그 2에 x에 요 두 개의 합을 더하면 되네요. 그러면은 64가 되겠네요. 우리는 f4의 x를 직접 구해버렸기 때문에 요 식에 적용시켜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은요. f4의 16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f4의 16은요. 여기에 우리가 16을 대입을 하는 거네요. 그러면 f4의 16을 한번 적어볼게요. f4의 16은요. 여기서 로그 2에 자, 여기다가 16을 대입을 하는 건데 우리는 밑이 2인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얘도 2의 거듭제곱이죠. 16이라는 거는요, 2의 4제곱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2의 거듭제곱을 한번 적어볼게요. 2의 4제곱인데요. 여기에 우리는 64제곱을 해야 되네요. 64제곱. 여기다 64제곱을 해도 되고 여기다가 앞에 64를 곱해도 되는데 뭐 마지막에 또 내려주면 되니까 똑같이 한 다음에 여기에 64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요. 그러면 로그 2에 2에 4 곱하기 64를 해야 되겠네요. 네, 요 두 개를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되고요. 이리로 가서 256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값은 네, 256이죠. 로그 2에 2가 1인데요. 요 256이 앞으로 내려와서요. 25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56이 되겠네요. 우리가 찾은 값은요. 로그 4의 16이 256으로 찾았습니다. 여기 값이 바로 256이 되겠네요. 여기서 그럼 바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자, 우리는 4는 우리가 또 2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여기는 이 값은 우리가 256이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우리가 2의 거듭제곱으로 알 수 있어야 되죠. 256은요. 2에 우리는 6제곱이 64, 뭐 이 정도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2의 거듭제곱을 좀 기억을 할 건데 우리가 2의 6제곱 정도 하나를 기억을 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몇 번의 2를 곱하면 얘가 된다는 것을 조금 쉽게 파악할 수 있죠. 여기서 우리가 두 번 정도 곱하면 돼서 얘는 2의 8제곱이 되겠네요. 8제곱. 따라서 우리는 얘는 분모로 내려오고요. 얘는 분자로 내려와서 우리는 2분의 8이 되고요. 그 다음 로그 2의 2는 1이 되어서 자, 약분을 하면요. 여기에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요 식은 n에 1부터 넣어가면서 차례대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풀리는 문제고요. 조금 4가 아니라 좀 큰 숫자가 나오더라도 차례대로 풀다 보면 이 식은 규칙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437번입니다. 다음 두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여기 빗금친 파란색의 넓이를 구하여라는 문제네요. AB의 길이가 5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둘러싸인 이 곡선의 넓이를 지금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따라서 이 문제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평행이동된 값으로 우리가 다른 도형을 생각해서 우리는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평행이동이 될 것이라는 걸 우리는 추측을 하고 이 식들을 한번 변형해서 한번 적어 볼게요. 요 식은요, 우리는 진수의 곱이 되어 있으니까 따로따로 떨어질 수 있겠네요. 선생님이 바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Y는 자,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x가 되겠네요. 근데 로그 3의 3은 우리는 1로 적을 수 있죠. 그럼 1을 뒤에 한번 적고 로그 3의 x에다가 더하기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함수는 바로 로그 3의 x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시킨 함수가 되겠네요. 이 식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은요, 여기에서는 진수의 나누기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 로그 3의 x 빼기 로그 3의 3이기 때문에요. 이 식은요, y는 로그 3의 x에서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함수를 비교를 했을 때 y축 방향으로 이만큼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그러면 따라서 우리는 평행이동된 값 있죠. 여기서 AC의 길이가 바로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BD도 마찬가지겠죠. 요거의 길이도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이 그래프를요, 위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식에서 찾아낼 수 있어서 이 길이는 우리가 2로 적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적을 때 우리는 선생님이 A에서 D까지 여기 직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본다면, 그리고 B에서 C까지 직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본다면, 여기서는 조금 뭐 얇은 구간처럼 보이기는 한데 우리는 그대로 평행이동된 꼴이므로 여기에 있는 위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여기서 그려져 있는 비워져 있는 부분이 넓이가 똑같게 됩니다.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구해야 되는 것은요, 마지막으로 구해야 되는 거는 ACBD라는 여기 사각형을 구하면 되겠네요.
여기는 비어 있었고요. 여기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요 밑으로 들어와서 넓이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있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 사각형은요, 보니까 지금 이 평행이동을 그대로 했기 때문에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겠네요. 요거는 수직, 수직이기 때문에 ACBD는 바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요, 밑변 곱하기 높이만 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밑변을 만약에 AC 또는 BD로 한다면 밑변의 길이는 2고요. 높이는 우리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가 되겠네요. 자, 여기의 높이는 조금 전에 여기서 AB라는 식이 AB에 관한 길이가 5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요걸 우리가 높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여기서 AB의 길이랑 바로 이 평행사변형을 이걸 밑변으로 했을 때 높이랑 똑같겠네요. 따라서 요거의 길이는 5가 됩니다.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쉽게 나오겠네요. 그냥 5 곱하기 2 해서 네, 정답은 10이 되겠습니다. 네, 이 그래프는요, 간단하게 평행이동만 알고 있다면 그렇게 푸는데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꼭 직접 한번 평행이동을 변형하는 걸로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고 이 도형을 꼭 자세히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네, 443번입니다. 다음과 같이 로그 함수가 이렇게 두 개 주어져 있고요. AB의 중점을 4분의 9,1이라고 주어져 있고 AB의 길이가 1로 나와 있네요. 그때 우리는 CD의 길이를 구하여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요, 우리가 찾아야 되는 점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적어 볼 수 있으면 되겠죠. 꼭 숫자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문자를 이용해서 최대한 또 문자를 줄여가면서 이 하나하나의 좌표를 먼저 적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는요, 여기 이제 뭐 1을 대입했을 때 0이 되므로 우리는 여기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A, B, C, D 다 차례대로 한번 좌표를 찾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먼저 찾으려고 하는데요. AB의 Y 좌표는 우리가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주어져 있는 게 Y 좌표네요. 따라서 우리는 요 각각의 함수의 Y 값이 1일 때를 생각해서 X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A 좌표를 구하기 위해 Y에 1을 대입하면요. 1은요, 로그 A의 X가 되어서요. 우리 이 값이 Y 값이 1이 되려면 이때의 X의 값은 A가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에 있는 좌표는요, 선생님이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A의 좌표는 A, 1이 되겠습니다. B 좌표도 적어볼까요? B 좌표는 여기 함수의 y 값이 1일 때이므로 여기 바로 적을 수 있겠네요. 조금 전과 같은 상황이네요. X가 b가 되면 로그 b의 b가 돼서 1이 됩니다. 따라서 b의 좌표는요, b의 좌표는 여기서 b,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a 좌표를 찾았고 b 좌표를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 좌표와 d 좌표를 찾아서 여기에 있는 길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먼저 주어진 두 식을 한번 보면 일단 AB의 길이가 1이라는 게 있고 AB의 중점이 4분의 9,1이 나와 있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AB를 구할 수 있겠네요.
먼저 AB의 중점이 4분의 9, 1입니다. AB의 중점이라는 거는요, 바로 이 두 좌표의 중점이므로 우리가 중점을 구할 때는 좌표끼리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에서 나누기 2 한 값이요, 4분의 9가 돼야 되네요. 4분의 9. 자, 중점에 우리는 y좌표는 어차피 1과 1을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1이 나오네요. 뭐 그대로 요 식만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식을 우리가 간단하게 한다면, 자, 2를 우리가 양변에 2를 곱해버리면 네, 이렇게 되고 a 더하기 b가 2분의 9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AB의 길이가 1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AB의 길이는 바로 여기의 길이가 해당됩니다. 여기 길이가. 그러면 이 B라는 x좌표에서 여기 A라는 x좌표를 뺐을 때 우리는 1이 되므로, 자, B-A가 바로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조금 전에 알던 위의 식과 이 식을 연립을 해서 AB를 각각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B 더하기 A 더하기 B가 우리는 2분의 9이므로, 자, 선생님 여기 순서를 살짝 바꿔서 B 더하기 A가 2분의 9로 적을 수 있겠습니다. 이 두 식을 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이 식은 우리가 가감법을 이용해서 두 식을 먼저 한번 더해버릴게요. 그러면 A가 없어지고요. 2B는요. 2B는 요 식을 두 개 더하면요, 2분의 11이 되겠네요. 따라서 B는 양변에 2를 나누면요, 4분의 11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B의 값을 구했으므로 여기에 넣어서 우리는 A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B가 4분의 11이 되고요. 마이너스 A가 1이 됩니다. 그러면 A라는 값은요, 4분의 4를 빼면 돼서, 자, 요거는 계산을 하면 A는 4분의 7이 되겠네요. 우리는 AB의 값을 다 찾아냈습니다. 그러면 여기 A의 값이 4분의 7이고요. B 값이 4분의 11이네요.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CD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CD의 좌표는요, <clears throat> 먼저 y 값은 2로 또 똑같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을 보면 CD의 좌표를 길이를 구하려면 D의 x좌표에서 C의 x좌표를 빼면은 길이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각각 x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clears throat> y는 로그 a의 값이 4분의 7입니다. 4분의 7의 x가 되겠네요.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y가 2일 때를 구하고 싶죠. Y에 2를 대입하면요, 로그 4분의 7의 x가 되고요. 그럼 이때 x의 값은요, 지수로 바꾸는 게 제일 간편하겠네요. X는 바로 4분의 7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6분의 49가 되겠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여기에 값이 2가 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밑이 얼마냐 하면은 4분의 11입니다. 뭐 똑같은 식이므로 여기 식을 한번 적어놓고 해볼까요? 이것도 y는 로그 4분의 11의 x인데요. y 값이 2인 값을 구하네요. 또 2는요, 로그 4분의 11의 x가 되는데 이것도 우리가 지수로 바꿔서 계산을 바로 해버리면요. x는 바로 요거의 제곱이 되겠네요. 4분의 11의 제곱이 되어서 16분의 121이 됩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 CD의 길이는요. 여기에 x좌표에서 C의 x좌표를 빼면 되겠습니다. D의 x좌표는 얘고요. C의 x좌표는 얘입니다. 따라서 두 식을 빼면요. 분모가 똑같이 있네요. 16분의 121 마이너스 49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값을 계산해 보면요. 16분의 네, 여기서 우리가 121에 49를 빼면요. 네, 여기는 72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8로 약분되는 게 보이고요. 여기는 2고요. 여기는 9가 돼서 네, 이 식의 정답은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CD의 길이는 따라서 2분의 9가 되겠네요. 이것도 우리가 함수가 좀 복잡하게 나와 있는 것 같으나 여기에 나와 있는 좌표들을 하나하나씩 찾아가면서 주어진 식을 잘 활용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꼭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461번입니다. 다음 로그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요. 그때 A에서 최대값 B를 가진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A-B의 값을 찾아라입니다. 이 함수식을 자세히 보면요. 마이너스 3의 로그 x제곱이 있네요. 그리고 이 식을 자세히 봤더니 자, 우리는 여기는 로그 3이고 여기는 로그 x인데요. 우리가 로그 성질로 요 3이랑 x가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것도 그러면 3의 로그 x제곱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식 여기서 봤더니 여기서 100x가 있긴 한데요. 100x는요. 로그 10의 100이므로 2가 앞으로 나오고 3의 로그 x랑 또 로그 3의 그냥 제곱으로 따로 분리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따라서 이 식은 변형하면서 조금 이따가 선생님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반복되는 꼴이 로그 x라고 우리가 치환을 해도 되겠지만 좀 더 우리는 반복되는 치환되는 값을 크게 잡을수록 우리는 식은 간단해지겠죠. 따라서 여기서는 선생님이 자 3의 로그 x라는 것을요. 선생님이 t로 한번 치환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는 먼저 우리가 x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진수 조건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3의 거듭 제곱이므로 우리는 이 t의 범위를 지수 함수라서 0보다 크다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식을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3과 x가 이렇게 바뀌면서 3의 로그 x제곱이 두 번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 바로 y는요. 마이너스 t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여기에 식을 조금 간단하게 한번 여기 선생님이 적어놓고 한번 가볼까요? 저기 식은요. 2 곱하기 3의 로그 100 더하기 로그 x가 되고요. 여기에 있는 로그 100은 우리는 2라고 적을 수 있죠. 따라서 2 플러스 로그의 x죠. 이 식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하면요. 2 곱하기 우리는 3의 제곱 곱하기 3의 로그 x로 바꿔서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은 우리는 9, 2, 18이 되고요. 또 3의 로그 x가 등장을 했죠. 이 값을 우리는 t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 식을 다시 적는다면요. 여기는 플러스 18의 t가 되겠네요. 이때 t의 값은요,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네, 치환을 이렇게 했기 때문이겠죠. 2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여기 2차 함수는요, 위볼록의 그래프고요. 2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할 때도 우리는 축을 잘 찾아야 되겠죠. 네, 축은 바로 t equal 9일 때 축이 되네요. 범위는 0보다 큰 쪽이라서요. 여기에 0이 있을 건데요. 0보다 큰 쪽이라서 함수가 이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어차피 우리는 최대값은 t가 9일 때 바로 최대가 되겠습니다. 최대값은 바로 y 값이므로 그냥 우리가 x로 바꾸지 않고 t를 여기에 9를 대입을 해도 상관이 없겠죠. 대입을 하면요. 마이너스 81 더하기 18 곱하기 9가 되겠네요. 그럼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 자, 여기 값은요. 70에서 162가 되어서요. 네, 81이 나오겠습니다. 최대값은 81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b 값은요, 81이 되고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t가 9일 때 최대값 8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x가 a일 때 바로 x의 값으로 바꿔서 찾아야 됩니다. a 값은요. 그러면 우리는 치환했는 값을 다시 가지고 오면 자, t가 9일 때 최대값이므로 우리는 t의 값을요, 3의 로그의 x가 바로 9일 때로 풀어야 되겠네요. 9는요, 3의 제곱이므로 여기서 우리는 로그 x가 바로 2일 때 최대가 된다는 말이겠네요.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로그의 x가 2일 때입니다. 따라서 지수로 간단하게 바꾸면 로그 x는요, 10의 제곱이 되어서 100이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서 a의 값은 바로 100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t가 9일 때지 x가 9일 때가 아닙니다. 꼭 치환한 값을 돌려줘서 x의 값을 구해야 되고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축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한다는 것을 많이 했기 때문에 꼭 다시 한번 잘 해보도록 하세요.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요, a-b의 값인데요. a는 100이고요. b는 81이 되어서 이 문제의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